경준아 자리! 한 번 저렇게 오버랩 가면은 자리 못 잡는다 경준이는.
오.
저기서 빌드업을 잘하더라.
하늘 반칙 바꾸자.
아, 예, 제가 치겠습니다.
지금 돌려놨어. 아무것도 안 눌렀.
야! 야, 김건희 플래시! 아, 의진이구나.
오이 뭐야?
어이.
뭐야 모기향이. 뭐야 여기 모기향 네 개야?
야, 여기 모기, 형, 모기 진짜 많아요, 지금.
미쳤네. 결계를 쳐놨네 여기.
근데도 들어와요, 모기.
여기 잘 보이네.
저, 저 검정색인가 저게 심판인가요?
네 맞아요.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태현아 자신 있게 달라고 하면 되잖아.
괜찮아.
오이. 아. 예이씨. 하나씩. 되냐? 왼발?
와!
아! 손 벌려.
근데 가장 효과적으로 살 뺄 수 있는 게 뭡니까?
안 먹고
인터벌?
좀 적당히 먹어야지.
운동하는 거지.
적당히요?
나 운동, 나 축구만 해서 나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뺐어.
아, 진짜요?
그리고 러닝을 하는데 막 이렇게 막 세, 빨리빨리 안 뛰어도 되니까 약간 살살 러닝 뛰는 거랑.
경력? 어, 잡았어.
야.
어이씨.
야, 누구야?
성우 아니야?
유진이.
아, 효성이?
오.
오케이.
전이?
근데 진짜 저, 좀 저, 적당히 먹는 게 제일 베스트지.
누구야 이거?
너 요즘 많이 먹지?
아니, 저 많이 안 먹는데. 아니, 요즘은 살 뺄 때는 안 먹어요.
안 먹고 꾸준히 운동하면 언젠간 빠져.
그 많이 먹었었지?
많이 먹었어요. 네.
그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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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 이유가 있다니까. 살찐 애들은 다.
빨리 빠지는 법은 없어.
꾸준하게.
근데 이거, 이거 약간 안 좋은 방법이긴 한데 막 식욕 억제제 그런 게 있거든.
네.
그거 아 부작용 뭐 딱히 있는 건 아닌데
반대쪽으로 제이
아, 그래요?
그거 먹으면 진짜 식욕이 없긴 해.
울릴 거 아니야. 그럼 너는
우이.
음,
안 움직여 슬리퍼로 만들면 되고 거치면서 울리지 말고.
와, 살렸다.
맞지?
와!
아우. 마무리? 강민이야 얘? 아유.
까비. 아.
때리지.
일 팀에 지게 지도 속으면 어떻게 해?
아, 나이스.
저기서 뭘 하려 한다. 그치 우리는? 저 안에서. 저 좁은 <laughs> 좁디 좁은 데서. 아, 준이 잘 묻어간다. <laughs>
뛸 준비, 세현이 뛸 준비, 뛸 준비. 아, 내려가. 아, 올라가. 아, good! 와, 뭐야?
다시.
와, 나이스.
없으면 나와. 없으면 나와. 우이? 없어.
아, 좋았다. 근데
강율이 하루 종일 웃으면서 축구하더라. <laughs>
축구 존나 하고 싶었나 보네.
행복 축구하고 있네.
아, 존나 축구. 아니 그 제이 football 보니까 축구가 너무 하고 싶다.
음. 아, 난 그냥 하고 싶어. 씨. 아, 이게 운동장에 나오면 더 하고 싶네. 근데 이걸 참아야 오래 축구하지.
아, 아직 두 달은 더 못하. 씨, 좆됐다.
두 달이요?
한, 난 아직 한 구월 중순 보고 있긴 하거든.
됐어.
어.
올라와.
상원아, 너 없어도 애들 잘하는데?
야, 진짜 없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어우, 다칠 뻔했네.
그렇지. 반대. 그렇지.
다음 연엔 케이 식스 갈까요?
됐어. 아으.
그러네.
저희 올라갈 수 있어요, 이번에?
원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요?
응. 아, 이번에 힘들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상비군 진짜 잡는 건데. 아,
아, 근데 라이브를 안 해줘가지고 그때 너무 궁금해.
그니까 걔네 진짜 별거 없었어.
그래요? 아, 포스트랑 하는 거 보니까 그냥 개발하던데.
그니까 근데 우리가 그 활동량으로 찍어 눌렀어. 그걸 아예 못하게 진짜.
젊은 피.
응. 애들이랑 다 눈이 돌았는지 한 공 잡으면 바로 태클 박아버리고.
그러면 좀 눌리긴 하죠, 기세가.
응. 그 우리가 더 좋아 잘했다니까 진짜로.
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쉽다.
와, good!
아니, 제가 봤을 때 저 한 육 킬로그램만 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킬로인데?
지금 칠십칠인가 봐요.
키 몇인데?
저 육십팔이죠.
어?
육십팔?
니 백육십팔이야?
네.
백칠십 안 넘어?
네. 안 나온대요?
아 진짜?
네.
너 백칠십 한 삼, 사 되는 줄 알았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형이 칠십육이야 지금.
형이랑 저랑 많이 차이나.
그런데?
네.
근데 나 칠십삼까지 뺐었어.
왜 이렇게 마무리를 안 하냐?
지금
지금 살쪘어요, 다시? 운동 못 해가지고.
삼, 삼, 어 지금 솔직히 지금 막 먹고 있거든.
어. 뭐, 아, 그냥요? 먹고 싶은 거다?
그냥 과자도 먹고. 어.
마무리를 안 해?
근데 옛날에 너 막 옷 만들고 하는 건 그냥 그거야?
아니, 그게 전공이었죠?
그냥 아
근데 그거 때려치우고 공무원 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왜? 근데 그거 한번 해보지.
아, 그게 일을 오래 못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응. 그래?
이게 시장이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 아니, 뭔가 실증난 것 같아요, 그냥.
그래?
네.
너네 막 우승도 하고 그러지 않냐 수원대? 막
수원대 우승 거의 맨날 했죠.
그 뭐
전국대회 나가면 다 우승했어요, 거의.
영월 뭐 무슨 동강기?
네. 뭐 영월도 우승하고 쿠스프도 우승하고.
마무리. 그렇지.
뭐라고 어떤?
우승도 그러지 않냐 수원대? 막
수원대 우승 거의 맨날 했죠.
그 뭐
전국대회 나가면 다 우승했어요 거의.
영월 뭐 무슨 동강기?
네. 뭐 영월도 우승하고 쿠스프도 우승하고.
마무리. 그렇지.
뭐라고 어떤 거?
쿠스프라고 그, 경, 그 전국 서울에서 일 등 팀하고
응. 경 경기 아 전국이야?
허리 나이스.
경기 일 등 팀 다 모여요. 전국 권역이. 거, 거기서 또 하는 거예요.
음.
형들이 너무 잘 차가지고 다. 그 형들 케이 파이브 우승했을까요?
아 너네 케이 파이브야?
아니, 저희 팀 말고 그 형들 잘하는 형들 팀이에요.
어, 또 따로 있어.
선배 형들.
아.
그 막, 네, 그런 거예요.
격산 뭐 이런 거야?
한 삼 년 전인가 우승했던 것 같은데. 결승전에서.
어이.
그 베르더 브레멘 유스에서 찾아온 형이 있거든요.
어. 어.
근데 저 그 형보다 잘 차는 사람은 못 봤어요 지금까지.
지금 뭐 아 축구 자기 걸로?
축구 교실이에요 지금. 네. 네.
음.
잘 되더라고요 근데.
아, 나, 난, 난, 나도 꿈이 있긴 한데 하나, 내, 난 내 풋살장 하나 차리고 싶어.
풋살장이요?
응.
저기 경기도 외곽에?
어, 뭐냐, 어디든? 근데 그건 진짜 내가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진짜 그냥 뭐 있으면 좋잖아.
좋죠. 낭만. 음.
본업은 따로 있고.
음. 얼마나 드나요?
이억?
야, 준이 씨.
이억이요? 그거밖에 안 들어요? 음, 괜찮네.
준이야, 정신 차리자.
와, 이게 된다고? 와.
저 밟아.
아,
줘, 그렇지.
복귀하면 감 다 뒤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씨.
그래도 한 달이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세훈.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세훈아 달라고 해. 오이, 오이씨.
아 까비.
야, 네 명? 와.
와! 기성용이야. 아.
아, 왜? 아, 세훈이는 항상 달라고 안 해. 와, 방금도 개풀인데. 당연히 줄 줄 아는 건가?
어?
강유라, 준이야. 아유, 아유.
오. 아 근데 저기서 돌 때 어떻게 돌아야 돼요? 뒤에 바로 있으면?
못 주지. 아, 돌, 돌지 말고.
그러니까 백, 백도 못 주는 상황이면.
아, 샌백도 못 준 상황에?
네. 그냥 버, 버려요?
근데 요런 것? 알았어. 아니 아니 요런 아니면 어떻게든 네가 알아서 해야지 뭐.
흘리는 게 베스트인가? 돌아야 돼요?
아니, 이거 많이 하는데 이제 그냥 대부분 이렇게 돌잖아. 이제 어 페이크 하고 바꿔줘.
이렇게 가는 척했다 다 반대로? 아.
아, 벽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발 찬다고?
오른발로 지금 구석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이렇게?
뭐야?
오, 잘 찼다.
어우씨.
야! 야! 볼 처리 좀만 빠르게!
보이는데 주자 보이는데.
삼 대 이인가? 아, 삼 대 이.
어, 삼 대.
저희 골 넣었어요?
세골 넣었잖아. 아, 방금?
음, 네.
이번 쿼터는
아까 건희 소녀슛.
음, 아.
아, 맞네. 어우, 진짜 좋다.
야, 이 킥은 좋다.
아, 그
아, 와, 저기 끝에 걸리네. 야, 씨, 준이 뭐야? 뭐야?
와, 잘하시는데?
몇몇 분 잘하셔. 잡아놓고. 그렇지. 어, 건희 여유 좋아. 여유 있게. 경준. 오우씨.
그럼 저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 되니까.
경준이가 저런 공격성은 진짜 좋단 말이야. 근데 또 저기 있어, 경준이가. 경준아, 자리 잡아라. 오이씨. 아우. 근데 상대 그거네. 교체가 없네.
아, 그래요?
아닌가? 다 들어갔나? 와, 잘렸다. 오이. 돌아. 출발. 주고가 건이야. 야, 몇 대 몇인데, 씨.
넣었으면 됐다.
우와, 지렸다.
넣었으면 됐어.
강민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해, 하나 더해. 경준아, 오버랩 조절해야 돼. 어. 아무리. 오이씨. 오이. 아.
뭐야?
신고 약간 축구 많이 쉬었어?
뭐, 뭐, 뭐 한 거지?
<laughs> 축구 좀 쉰 거 같아.
풋살 많이 했다는데.
아, 그래? 약간 몸놀림이 축구 몸놀림이 아닌데? 방금 건? 와우, 터치 좋았다. 사이드.
백이 둘밖에 없잖아 지금.
수술 언제 했어? 얼마나 됐어?
저, 저 이제 이 주 됐어요.
마취하고 했어? 안, 아, 안 아팠어?
어, 네, 네.
아프지?
네, 안 아팠어요. 되게 걱정했는데.
같이 가, 같이 가.
그러니까 아파서 쫄, 쫄리니까.
응.
막 저러면 이게, 이게 두 명이 겹치면 이거 세 명이 침투해버려야 된단 말이야. 오이씨, 터치 좋아? 오이. 왼발? 세훈이가 죽어요. 움직임이 좋네. 아, 거리 조율해! 좋아! 형률이 됐다! 아! 강민 나이스! 됐어. 마무리. 아유.
반대쪽 윙이 많이 올라가면은 약간 내려서 같이 같이 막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계속 이러면 너무 힘들어.
지났나?
지금 빅백이 좀 내려서 지금 계속 위에 침투할 게 없어.
올라오고 좀 나오고 이게 위험해. 오버랩을 안 할 때인 거야. 그래서 누군가를 결정을 해줘야, 해줘야 되는데 그런 패스도 안 나오는 거야. 내 집은 비우고 다 나갔는데 우리가 프리볼 축구도 아니고 그래서 느낀 거가 가면은 이쪽에 들어와서 쏠게. 저기 올라가면 이쪽으로 들어와서 쏠게. 그리고 체력이 남아. 그럼 이제 미드까지 올라가도 되는 거야. 허리 때까지. 같이 가도 갈 필요 없어.
레프리 저렇게 보면 어떡해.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거지.
네?
자기 스타일도 이 윙에서 저 윙까지 반대로 넘어간 적 있어? 없잖아. 나는 그 내려오면 위에 가도 되는데 그런데 이래가지고 좀 중앙으로 왔을 때 다시 올려주고.
나와 나와 나와. 안돼 세훈아. 어휴 씨. 바로. 아우. 뭐 뭐야.
뭐야?
오씨.
아씨 준이 씨.
오래됐다는 이유로 봐주는데 저 패스 같은 거.
경준아 자리! 한번 저렇게 오버랩 가면은 자리 못 잡는다 경준이는.
오.
경준아 자리! 한번 저렇게 오버랩 가면은 자리 못 잡는다 경준이는.
오. 오, 김 작가. 오.
건희도 골?
저 새끼 톱 노리는 거 아니야? 저, 저런다고? <laughs> 난 톱인가 보다.
더 좋은데요?
경준이가 오버랩을 가면은 아직 그 뒤에 자리를
어휴. 오.
저기서 팬텀을 잘하더라. 저기서 팬텀을 잘하더라.
너 하게?
네.
아, 내가 할게. 재밌는데? 오랜만에 찍으니까.
음.
끝난 거야?